돈을 벌어도 항상 그만큼이 나가. 열심히 하는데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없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결국은 번아웃이 오고 우울증도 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빛 좋은 개살구라는 얘기가 나오네, 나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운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매번 뵈니까 이제 좀 뭔가 친숙한 느낌도 있네요. <laughs> 네, 아이고.
네, 선생님이랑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은 되게 선생님이 발음이 좋으시고, 네, 그리고 뭔가 되게 상대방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
<laughs> 발음이 좋은 건 좋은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나긋나긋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되게 듣기도 좋고, 네, 제가 편안해지는 기분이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근데 어느 때는 제가 너무 진지하다고 <laughs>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음.
<laughs> 너무 진지해서 조금 지루하면 어떡하지? 요 걱정도 됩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 저는 지루한 적 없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laughs> 아유, 제발요. <laughs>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오늘도 또 재밌게 블라인드 점사 시간을 네, 맞이했는데요.
네. 네. 아, 나 지난번에 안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떨려, 요번엔 또.
오늘 블라인드 점사의 주인공 되게 궁금해요, 선생님.
네.
어떻게 선생님이 말씀하실지 뭐 예측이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아, 그래요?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년, 월,
여자분, 남자분.
여자분인
근데 여자분이라고 했잖아요. 사주는 되게 남자 사주야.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사주도 있다 그래요. 나이는 많지는 않은 나이지만은 자기가 가족들의 어떤 짐을 다 짊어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부지런히 살아야 되는, <laughs> 본인 성격도 그런 게 있지만 주변 상황도 본인이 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신 거야. 근데 이분 자체는요, 보면은 작년에 삼재가 끝났단 말이에요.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작년 나가는 삼재에 뭐가 그렇게 썩 편치 않았던 걸로 보여요. 돈을 날렸던지 그렇게 됐었어야 되는 사주. 그러다 보니까 올해 원래는 삼재가 끝나고 나서 뭔가 좋아야 되는데 좋다기보다는 그걸 회복하려고 굉장히 지금 애쓰는 느낌으로 저는 들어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삼재가 좋진 않게 나갔다. 그동안에는 어떻게 보면은 삼재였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작년이 이 사람한테는 굉장히 답답한 한 해였다. 그래서 올해는 그거 회복하느라고 고민이 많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분 자체가요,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끼가 많은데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결단력도 굉장히 좋고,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를 했을 때는 굉장히 승승장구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저는.
선생님, 이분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맞아요.
결혼은 했을 것 같은데 뭐가 운때 안 맞게 하는 느낌이거든요, 이 사람. 자기 운이 아닌데 결혼을 한 느낌이거든요, 나는. 그냥 뭐가 갑작스럽게 그냥 그런 식으로 한 느낌으로 저는 들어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기가 있어요, 혹시?
맞아요, 네.
애기 때문에 했나? 하루라도 뭐가 편치 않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 사람이. 여자가 가장사주가 있다라는 거는 어쨌든 자기가 돈을 벌어야 되는 사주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은 벌어요. 근데 돈을 벌어도 항상 그만큼이 나가. 열심히 하는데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없어. 근데 그게 뭐 날 위해서 막 다 쓰는 것도 아니고 주변 사람들을 수발해 주느라고 나가는.
나중에는 허망하겠는데요.
나중에는 조금 그렇죠. 그래서 약간 이 사람 현타도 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사람은요, 그래도 자기가 뭔가를 계속 하지 않으면 불안한 것도 있어요. 근데 연예인이에요? 난 연예인까지는 안 보이는데? 이런 사주는 연예인까지는 못 가는데? 왜냐면 연예인 사주는요, 나 연예인이야 막 이게 있어. 근데 이 사람은 약간 연예인까지는 아니고 그냥 준연예인? 뭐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뭐 블라인드 점사니까 그런 방송계통일 거 아니에요, 이 사람도. 그죠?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방송 활동을 한다고 해도요, 자기가 뭔가를 해야 돼요. 사업 같은 거를. 자기가 뭔가 사업 같은 걸 하면서 꾸려나가는 대표 같은 느낌도 있어요. 누구예요?
이분은 유튜버예요. 랄랄 씨.
그래요?
선생님 이명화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네, 부캐로.
이분은 본명이 뭐예요, 그러면?
이분 본명이 이유라.
아, 이유라.
선생님, 이분 운기가 어떤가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괜찮을 수는 있는데, 저는 이분이 조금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가 조금 처져요. 어쨌든 유튜버들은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되고 뭐가 좀 떠야지 더 성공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잘 해왔다고 쳐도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올해 하반기는 처지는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자꾸 뭔가를 해보려고 되게 시도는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느낌이 뭐냐면 지친 느낌으로 들어와요, 올해. 우리가 방송에서 봐서 알겠지만은 뭐 자기 굿즈 사업으로도 그렇구나. 굿즈 사업으로도 돈, 그러네. 아, 그러네.
음,
굿즈 사업으로도 뭐 좀 그렇게 했고, 근데 방송 자체도 텐션이 이렇게 안 올라오는 느낌이야, 옛날처럼.
음,
겨우겨우, 그러니까 이름값으로 유지한다 그래야 되죠, 우리가?
아,
뭐라도 계속 해보려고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 내년 되면서부터는 그래도 뭔가 변화를 좀 주시기는 하겠다. 이 사람이 가만히 있는 스타일은 안 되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답답해서 죽는 사람이라서 뭐가 됐든 계속 하려고 노력은 할 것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래도 내년에는 조금 좋을 일이 좀 있으시다 그래. 뭔지는 모르지만 사업적으로 좋을 일이 좀 있다? 이렇게 보여요.
선생님, 이분이 그리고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는데 혹시 뭐 이세가 둘째가 또 보이거나.
네네네. 더 남편분 사주도 좀 들어와야 되는데 남편분은 사주가 혹시 몰라요?
아, 생년만 알아요.
아, 생년 몇 살이신데요?
남자분이 81년생.
81년생? 궁합은 좋아요. 남자분이 좀 잘 받쳐주는 스타일이에요.
어,
조용조용히 잘 받쳐주는 스타일. 이름은 모르죠, 남자분은?
이분이 것만
박신 것만 알아요? 잘 받쳐주지만 자기 고집도 굉장히 세고 남자분 자체가 그래서 고집이라도 있으니까 같이 살아가는 거겠지만 둘째라, 둘 사이에 둘째가 있을까요? 아니요. 왜냐면 이 랄랄 자체가요, 저도 방송을 봤지만 뭐 애기 임신을 해서 만삭 낳을 때까지 낳으면서도 낳고 나서도 한 번도 쉰 적이 없잖아요. 이 사람. 쉬지 않고 계속 뭔가를 했잖아요. 바쁘게. 그래서 몸 자체는 많이 지쳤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 제가 봤을 땐 둘째 생각은 더 없을 것 같아요.
분이 뭐 특별히 좀 조심해야 될 점이라든지 뭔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조심해야 될 점, 랄랄. 이 사람 사주는요, 보면 제가 아까 재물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재물을 벌어도 다 내 돈이 되지 않거든요.
음.
다 어쨌든 새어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본인도 아마 느끼는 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결국은 번아웃이 오고 우울증도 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빛 좋은 게 살구라는 얘기가 나오네, 나는.
음.
그러니까 이제 벌어도 어쨌든 내 돈이 아니고 다 이렇게 넘어가니까 재물 관리에 있어서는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굿즈 사업 해가지고 지금까지 모은 재산을 다 뭐 잃었어요 라고 하는데 그게 한 번만 발생할 일은 아니에요. <laughs> 어떤 식으로든 계속 자꾸 새 나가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신경 써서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음.
그래야지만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가 그래도 한 들인 노력만큼의 어떤 마무리가 좋아야 되잖아요.
어,
마무리가 좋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만약에 이제 나이가 점점 더 들어가면 제가 봤을 때는 자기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 쪽으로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물 관리 잘 하셔라. 가장 중요한 거. 재물 관리 잘 하셔라. 이렇게 나옵니다.
선생님 오늘 점사도 또 아주 디테일하게 네, 잘 봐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좀 진지하게 보는 편이긴 하지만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제 점사를 보고 참고하실 분들은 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